아, 비주얼 좋다. 어, 거위간이라는 음식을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요. 사십 평생
어?
아, 그러세요?
제 인생에 지금 첫 경험이에요.
어, 야. 그럼,
이런
맨날 돼지간만 먹었지.
그럼 푸아그라부터 한번 먼저 첫 경험.
네.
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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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인가요?
어우, 대박이다. 어우, 대박이다.
어, 대박이야.
식감이 그 일본에 있는 그 생초콜릿 있잖아요.
응.
네, 아, 예.
씹으면 입안에서 딱 씹는과 동시에 사르르 없어지는.
네.
되게 부드러워요.
그러니까.
간은 거위간이죠.
아, 응.
어, 드셔보시죠. 예. 중국 거위간은 처음이네요.
어, 엄청 부드러워요, 식감이.
음, 냄새도 딱 적정해요.
아, 진짜 고소하다.
짜지도 않고 딱 고소한 향만 있는 게, 약간 오리간 같은 거는 구하기가 쉬울 수 있는데 거위간은 사실 프랑스에서 많이 안 먹거든요. 근데 바로 거위간이 있는데 품질이 굉장히 좋네요.
음.
Have been in me, and so you see we have been so together.
우와, 이건 뭐야?
우와, 이거 뭐야? 아, 그 새우다. 용정새우.
와, 이거, 어, 이거, 이게 이제 차까지 이렇게 나오고.
와. 어.
저것도 뭐야?
우와, 이것도 뭐야?
아, 이게 그거다. 저 민물 생선 저.
오.
아, 비주얼이
이야.
어, 비주얼이 뭐.
내가 맛있을 것 같다.
와. 일단은 차를 먼저 한 잔씩. 옛날 왕이나 황제들이 마셨던 이 용종차. 진짜 좋은 차.
새우 요리인 룽징샤런에 사용된 이 룽징차는 중국 십 대 명차 중 하나입니다. 항저우 서호 인근의 산에서 재배되고 있는 룽징차. 룽징차엔 네 가지 특징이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. 룽징차로 만들어지기까지 각 과정마다 많은 정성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더욱 좋은 품질의 명차가 탄생하는 거겠죠?
어, 이 마늘 영으로 리셋 시켰어요. 지금 혀를 영으로 리셋을 시켰어.
그, 한, 한번 먹어보지 뭐.
네네. 하, 내가 이걸 돌리고 있구나.